방부제가 가장 많이 들어간 최악의 음식 TOP3 먹고 있었나요? 3위는 피클. 새콤달콤하지만 보존제, 색소, 향료가 듬뿍 들어가요. 샌드위치, 햄버거에 들어가는 그 피클 말입니다. 2위는 소시지. 맛있고 간편하지만 아질산 나트륨, 보존제, 색 유지제까지 들어가. 가공육 중에서도 건강 점수는 낮은 편이죠. 그렇다면 1위는 바로 가공된 햄류입니다. 오래 보관해야 해서 방부제, 산화방지제, 나트륨이 가장 강력한 조합으로 들어가요. 짠맛이 강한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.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? 1. 양 줄이기. 2. 채소와 함께 먹기. 섬유질이 나트륨 배출 도와요. 3. 물 300ml 더 마시기. 4. 최대한 비가공 식품 선택하기. 기억하세요. 음식은 피하는 게 아니라 알고 선택하는 것. 내 건강은 내가 지키는 겁니다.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